기독교 윤리에 대해서 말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알 것은 기독교 윤리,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알 것은 첫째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의 해야 될 것부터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안 해도 되는 것에 대해서부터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천국의 윤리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가 안 해도 되는 것에 대해서부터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것들 염려하지 말아라. 이것은 이방인들이나 염려하는 것이다. 너희 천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한마디 말씀으로 주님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경우에 염려하고 그들의 고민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무거운 짐을 일순간에 덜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안 해도 된다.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이건 이방인들이나 염려하는 것이다. 적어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백성이라면 이것을 염려하는 것은 불신에 의한 것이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대부분의 시간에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생각 시간을 차지하는 무거운 짐을 하나님이 덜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의 윤리에 대해서 생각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화 친구에서 장동건 씨의 아버지가 장의사입니다. 장동건 씨가 비뚤어지기 시작한 이유는 아버지의 직업 때문이었습니다. 아들이 건달이 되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아버지가 아들을 야단칩니다. 그러자 아들이 대듭니다. 평생 영이나 하는 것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그때 아버지가 대답합니다. 내가 언제 너보고 이 일을 하라고 그랬느냐? 아버지 말이 옳아요. 아버지는 한 번도 자기 아들에게 이 일을 이어서 하라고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의리에 자기 아버지가 그 일을 하기 때문에 자기도 해야 되는 줄로 생각하고 거기에 대항을 하다 보니까 삐뚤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우리가 의례 잘못 생각하고 하나님을 저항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은 한 번도 그런 요구를 하신 적이 없는데 우리는 당연히 그러려니 생각하고 반발하는 것입니다. 목사의 자식들이 목사의 자녀를 PK라고 부르는데 Pastor's Kid, 목사의 자녀들이 삐뚤어지는 이유도 그런 것입니다. 자기도 의례 아버지를 닮아서 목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는 원치 않는데 아버지가 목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목사가 되어야 하겠거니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반발하는 것입니다. 누가 되라고 했습니까? 그런 말 한 사람이 없는데 부모도 요구하지 않았고 하나님도 요구하시지 않았는데 본인이 스스로 그 짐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서 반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많은 일들이 의무감을 지어줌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천국의 윤리를 생각하는 데 있어서 두 번째 원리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 그 기준이 우리에게 유익하냐에 있다는 사실. 놀라운 일이지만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35절을 보면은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노려함이 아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에 있어서 기준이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하냐 하는 것입니다. 다만 나에게만 유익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내게도 유익하고 이웃에게도 유익하고 모두에게 유익한 것을 옳은 것의 기준이라고 볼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결혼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말할 때 기준으로 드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왜 교회가 담배에 대해서 부정적입니까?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술도 그렇고 십계명이 그렇습니다. 십계명에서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들은 그 이유가 하나님에게 해가 되기 때문이 아니고 우리에게 해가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익하지 않기 때문에 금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 모든 규정을 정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계명이 우리의 축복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스타일을 유심히 살펴보면 부모가 자식과 대화하는 것을 연상시킵니다. 28절에 나는 너를 아끼노라. 26절에 내 생각에는, 또 25절에 내 의견을 고하노라. 여러분, 바울이 여기에서 앵무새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앵무새처럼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고 그 대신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근거해서 사도 바울 본인의 신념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내 의견에는, 내 뜻에는 이런 말이 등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사람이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해서 자기 스스로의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성령 받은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지혜에 근거해서 더 바르고 더 옳고 더 현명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성령 받았다고 해서 앵무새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 자신의 판단과 생각이 건강하고 옳고 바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2000년 전의 문화권에 살았던 사도 바울이 어떻게 보면 21세기를 사는 우리보다도 더 자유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안 해도 되는 것이 있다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이제 이게 관건입니다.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결혼을 다시 예로 들자면 결혼은 안 해도 되는 것이지만 했다면 충실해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이 자신의 결정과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요구하는 부분이 나옵니다.